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시동 걸리고요. 노브키 차량의 이 암놈 6핀 ignition 커넥터를 빼서 배선 테스터기로 확인해 보니까 보는 기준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확인한 거를 이렇게 직접 손으로 그렸어요. 여기가 이제 그 커넥터 locking 되는 부분이고, 1번 자리가 녹색인데 스타트고, 2번 자리가 빨간색인데 상시고, 그다음 3번 자리가 주황색인데 IG2, 그 다음에 4번 자리가 주황색인데 ACC, 그다음 5번 자리가 분홍색인데 상시, 그 다음에 6번 자리가 파란색인데 IG1이에요. 그 TG는 노브키도 일반 수동키 차량하고 배선 배열이 똑같아요. 알리의 메인 배선인데 이 검정선은 접지고요. 예, 접지 배선은 차량의 철판과 닿아 있는 볼트나 너트에 연결해 주는 거고, 그러니까 요거를 제외하고 요 5개 배선이 메인 5개 배선인데, 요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배선이 파악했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꼽히니까 여기가 스타트, 여기가 상시, IG2, ACC, 상시, IG1 이렇게 꼽히면 되는 거예요. 노란 선이 스타트거든요. 스타트를 여기 밀어주면 돼요. 스타트. 그 다음에 이 빨간 선이 상시예요. 상시, 그 다음에 IG2. IG2가 이 갈색이에요. IG2. 그 다음에 이 파란 선이 ACC. ACC 여기 밀어 넣어주고, 그 다음에 IG1. IG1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IG1. 상시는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죠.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 데나 편한데, 예, 한 군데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스타트, 상시, IG2, ACC, 상시, IG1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그래서 얘를 차량의 순정잭에 꼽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배선 작업한 이거를 이쪽은 이제 알리 본체로 이렇게 꼽히는 거고요. 반대쪽에 잭 작업한 이거를 여기에 지금 여기 순정 커넥터 있죠? 여기에 이렇게 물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꼽아가지고 이렇게. 네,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알리 제품의 이 보조 배선 중에 흰선이 정지등 배선이거든요. 이게 지금 브레이크 페달이고요. 이 정지등 커넥터가 얘는 약간 위치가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쯤에 있어요. 지금 여기 요 브레이크 페달이고 이게 정지등 커넥터인데, 여기에 1번 자리에 녹색, 1번 자리에 녹색 배선 중간을 까서 이 흰색 배선을 이렇게 연결해 줬고요. 그래서 얘를 테스트를 하면 테스터기를 찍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 때만 얘가 B 소리가 나고 불이 들어올 거예요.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 때만 이렇게, 그럼 제대로 연결이 된 거고요. shroud 판넬, 하부 판넬에 구멍을 뚫어서 얘를 심을 거예요. Shroud 패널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 뚫어서 이렇게 버튼을 매립을 했어요. 알리 본체를 여기다가 이렇게 뒤에다가 매립을 했고요. 배선 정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메인 핀 이렇게 꼽아놨고요. 06년식 그랜저TG 노브 차량에 알리 스타트버튼 시공 완료했고요. 버튼은 여기 shroud 패널 여기다가 이렇게 매립을 했고요. 테스트를 하면 브레이크 안 밟고 버튼 한번 누르면 ACC, 네, 이렇게 오디오 들어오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key on, 네, 계기판에 불 들어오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시동 꺼져요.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 걸리고요. 시동 끌 때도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꺼져요. 네. ACC, key on, 시동 꺼지고, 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시동 걸리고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시동 꺼지고요. 잘 되고요.